3일차 메이플 플레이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4일차 출석. 4일차구나? 4일차네요. 7월 7일, 7월 8일, 7월 9일. 아, 그러네. 아, 12시 넘었으니까? 받은 건 뭐지? 오늘은 한 20 몇 정도만 한번 찍고 21이나 22 정도만 찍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 여보세요? 뭐 하는 거지? 장비 상인 재구입. 빌리아 인챈트 마스터. 아, 또 이런 게 있구나. 인챈트? 인챈트를 부탁한다. 뭐야? 아, 이렇게 강화시키는 거구나, 인챈트가. 저기다 놓고 그냥 돌리면 되는 거겠죠? 저 오닉시안가 뭔가 욕 좀 많이 먹겠다. 키디급으로 먹겠네. 오닉스 수집가. 이게 뭐 하는 애지? 오닉스 결정이나 카오닉스 결정을 주면 상자 안에 물건과 바꿔줄게. 아, 카오닉스 결정은 어떻게 하는 거야? 오닉스 결정 내가 500개 있네. 이거 한번 줘볼까? 450개? 아하, 뭔지 알 것 같다. 통통한 닭고기, 통통한 닭고기, 마법사의 물약. 좋은 거 준다며요? Oh my god. 망친 거죠, 이건? 망한 거죠? 카오닉스. 아싸, 20렙. 아, 스킨이에요? 스킨을 해도 저렇게 돈 아까운 느낌이. 할 건 좀 멋있게 하지. 오케이, 헤네시스 캐 생겼다. 트라이아 또 가야 되네. 자경단 지원 임무 에픽해야. 20렙 스킬 액션 비행풍선. 오, 생겼구먼.
오, 오, <laughs> 풍선. 자, 여러분 2시 3분 후에 나옵니다. 저거 터틀 모시기 나온답니다. 우와. <laughs> 오리 헤엄치는 것 봐. 이렇게 하는구나. 거의 뛰어다니는 것처럼 헤엄치네. 얘는 물속에서 탈 수 있거든요. 이거 흰색 오리는 귀여워. 물속에서 올라오니까 안 귀여워. 봐, 물속에서 올라오니까 눈부터 맛 가는 거 봤어요? 눈이 시빨개져. 오, 브금부터 바뀌는구만. 와, 등치 봐. 3만원다. 와, 체력 봐. 30만? 아, 리얼. 와, 패턴이 저러구나. 들썩하고 당구풍. 저거랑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는 동안 매달리기? 오, 매달렸어. 매달리는 것도 있네. 패턴 핵다양하다. 도망갈 장소 미리 갈 수 있겠다. 이거 있으면. 오, 빙글빙글 돌기 시작한다.
SP가 필요해.
들썩들썩 할 때 들썩들썩 다음이 패턴이구나 항상. 와, 18레벨 보스인데 엄청 안 죽네.
SP가 부족해. 안 돼.
와, 사망. 너무 사람이 많아서 패턴이 뭔지 확인하기가 어렵구만. 들썩들썩 빙글빙글. 물방울 같은 거 발사하는 거 같고 있고, 저거 저 빨간 타일 네 방향 십자가 모양으로 저거 있고, 이 점프하는 거 있고, 밀어내고 이렇게 팡.
반대편 쾅. 와, 저거 빨아들이네, 그 와중에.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독도 걸려. 아, 이 은강 같은 거 이거 미치겠네 이거. 제가 때문에 접근하기가 힘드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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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뭐야, 새로운 패턴이다.
안 돼! 안 돼!
피해. 와, 바닥 피 따는 것 봐. 야, 이거 진짜 이 정도 모여야 잡는 거다. 심각하다. 엄청 안 죽어. 온다 온다. 가드치고 있어야지. 갇혔어! 헐. 마무리 수고하셨습니다. 돈 먹자. 와, <laughs> 시체 템 떨어지는 것 봐. 이게 죽인 다음에 여러분 더 뚜꾸두려 패야지 이렇게 된답니다.
공연장 왼쪽 구조물에 올라가서 아이돌 혁이 사진 다각도 촬영하기. 아, 예? 다각도 촬영? <coughs> 몸 있잖아. 헐, 뭐야. 미션 깬다. 검색해보면 나오는 거 아니야? 아이돌 혁이? 아이돌 혁이. 헐, 나온다. 메이플 원에. 아, 가수가 되고 싶어. 예. 보여요? 진짜 있네? 성공했네, 인생. 10원까지 끝날까요? 모르겠어요. 끝나길 빌어야죠. 어라? 똥캐다. 우리 3시 15분까지 가야 되는데 빨리빨리 출발해야 돼. 빨리빨리. 감사합니다. 입장! 발판 하나씩 밟고 있어야 해요. 내가 리드해줘야겠다. 아까는 제가 버스 탔으니까 이번 판은 발판 하나씩 밟고 가만히 있으셈. 밟고. 오케이, good. 다음. 빨리빨리.
SP가 없어.
빨리빨리. 좋아 좋아 좋아. 시원시원하구만. 나는 이거 밟고.
딱 포지셔닝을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근접은 여기, 원거리는 저쪽에. 잉? 이거 지금 되고 있는 건가? 아, 애들이 밀어내는 것 때문에 자꾸 빠꾸 나는 거구나. 오케이, 열렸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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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었어.
설치할 수 없어.
급하다 급해. 와우. 코레트님 짬약함. 딜그래프에 안 보이네. 1, 2, 3에. 이게 도모한님은 priest 아니에요? <laughs> 저기 시프구나. 그렇군. 이제 알 것 같네요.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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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SP가 부족해.
아, 이동하는 게 맞네. 쉽게 생각하면은 나이트는 방패를 써요. 방패를 들면은 당연히 방어구가 좀 더 방어가 잘 되겠죠? 버서커는 양손칼. 그럼 당연히 더 안 되는 거고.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킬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몰아줘요, 이렇게. 라바 눌린 건가? 왜 안 눌리냐 이번 라바?
SP가 없어.
아 맞다, 돌아가는 거임. 슝. 제대로 오겠지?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죽는 줄 알고. 나이트도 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지금 사냥하는 거 보니까
SP가 없어.
1렙 차이인 분들에 비해 저 정도 딜 차이 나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뛰어. 아, 이메 귀찮은데. 같이 가자. 이건 같이 가야겠다.
SP가 필요해. SP가 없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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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에라이. 모르겠다. 넘어가자. 아, 이게 라이튼 저거 한 방이 센 건데 미스가 나니까 답답하네.
안 돼. 치료가 필요해.
어, 죽었어. 일단 깨주세요. <laughs> 코레트 죽음.
EP가 부족해.
살려드림. 여러분 패턴 보고 잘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너무 막 하면은 안 될 듯. 아, 이는 뭐 어그로 끄는 그런 스킬 같은 게 없으니까 무조건 다른 사람 쫓아다니네.
위험해! 조심해! 조심해!
죽겠다.
위험해! 위험해!
힐해줘요, heal! Heal.
SP가 필요해.
와, 빡세.
여기선 안 돼.
Oh my god. 겨우 하나 잡았는데 한 마리 더 남았는데. 얘는 좀 맞으면서 딜해도 되겠다. 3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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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야겠다. 3개에서.
위험해!
오! 위험. 아, 죽었어. 여기서 부활하면 어디서 부활되지? 아, 여기서 부활되는구나. 다행이다.
EP가 없어.
<laughs> 이거 6분 안에 못 깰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딜 부족한 듯. 이게 근데 도트댐도 적게 들어오는구나.
잡았다. 6분. 코렌님, 시프 노딜 인정? 뭐가 렙이 낮은 듯이야. <laughs> 1렙 낮으면서. 오케이, 탈출. 이거 내가 아까 경험해본 결과, 아, 진짜 못 깹니다. 우리 최대 체력도 많이 깎였고. 이거 근데 6인 파티 된다니까 6인 파티 안 되네. 6인 파티는 4인이 전부구만 뭐.
SP가 없어. SP가 없어.
아, 10인 파티 던전도 있어요? 아, 있구나. 우리 그리폰 잡으러 가야 돼요. 4분 후 제니니까 이거는 포기합시다. 아싸, 레벨업.
SP가 없어. SP가 없어.
스킬요? 그래요? 패시브 스킬이죠? 탈출. 뭐 생겼을라나. 패시브 스킬 아니었나? 패시브 스킬이었던 것 같은데. 22레벨 거. 액티브 스킬 아닐까요? Passive skill. Passive.